YH연예기획사 오픈기념 효나눔 행복 디너쇼가 지난 6월 29일 광주시 북구 그랑시아 웨딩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복 디너쇼는 YH연예공연기획사와 한국생활체육뉴스가 주관했으며 행사 관계자 및 내빈 등 100여 명의 관객이 참여했습니다. 행사에서는 기획사 소속 가수들과 초대 가수들의 무대가 선보였으며 자신들만의 특색과 기량을 뽐냈습니다. 한편 YH연예공연기획사는 앞으로도 효나눔 행복 디너쇼를 시작으로 다양한 공연을 통해 수익금 일부를 소년 소녀 가장들을 위한 지원 활동 등에 쓸 계획입니다.